하나님이 우리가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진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처음 만드실 때에 사람들은 아픔도 질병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의 범죄로 세상에 죄가 들어오자 사람들에게 고통과 질병이 생겨나기 시작했지요. 그럼에도 예수님은 우리의 질병과 고통을 대신 짊어지심으로 거기에서 우리가 나음을 입어 건강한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우리 이것을 분명히 우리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건강을 좋게 하려면 반드시 몸을 위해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영양의 음식을 먹기도 하고 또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는 것이지요. 이것이 있어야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보면 밤낮이 구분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어, 늦게까지 뭐 하고 싶은 거 놀고 싶은 거 다 하다가 새벽에 잠을 자고 또 뭐 자기가 먹고 싶은 것만, 음, 자기 취향에만 뭐 그것만 또 골라 먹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밤과 낮을 준 이유가 있습니다. 밤은 수면을 위한 것이지요. 쉬어야 합니다. 그 시간 몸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고 재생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지요. 건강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생활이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제가 오늘 오전에 저희 아버지가 드시는 약을 타러 병원에 좀 갔었어요. 그곳에 보니까 의사와의 진료를 위해 이제 기다리고 있는 분이 있는데 몸이 불편한 남편 그리고 그를 돕기 위한 아내가 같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무엇이 불만인지 계속 투덜거리고 있는 거예요. 씩씩거리시면서 자신을 위한 의사의 처방이 좀 못마땅한 것으로 어, 그가 여겨졌나 봅니다. 얼마 전 드라마를 봤더니 이런 환자가 있었어요. 술을 많이 먹고 간이 상해 첫째 딸이 간을 이식해 줬어요. 근데 또 술을 먹어가지고 이번엔 둘째 딸이 재이식을 해줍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또 술을 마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담당 의사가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난 당신을 더 이상 돌보지 못하겠다. 그렇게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이 상황과 똑같지는 않더라도 이렇게 살아가는 분들이 실제로 많이 있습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만 고집하며 그렇게만 살려고 하는 것이지요. 그 결과가 눈에 보이는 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 자신을 위해 주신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신 거예요. 그들을 위하여. 그 율법을 따라 살면 부강한 나라가 되고 건강한 사회가 되고 또 각자 개개인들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어떡합니까? 율법을 무시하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갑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망하고 이방인들에게 포로로 잡혀가는 참으로 고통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죠. 자기 마음대로 한 결과입니다. 건강을 위하여는 적당한 쉼도 있고 규칙적인 수면도 필요하고 해로운 음식은 이제 삼가하고 건강한 음식을 골고루 먹는 생활 따라 해야 합니다. 제가 이번에 병원 갔다 오면서 참 마음에 드는 생각이, 그러니까 아, 몸도 결국은, 건강도 결국은 순종이구나. 참 그걸 새삼 느끼고 왔습니다. 여러분, 맞잖아요. 너무 당연한 것이고 너무 기본적인 것인데 우리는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하잖아요. 내가 하던 습관대로 하려고. 의사의 말에 순종하고 자연의 생활 리듬에 순종할 때에 여러분 거기에서 건강한 몸과 건강한 삶이 여러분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건 누구 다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형통한 삶을 약속하십니다. 그와 함께 하셔서 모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인생의 풍파와 시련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주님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순종하는 그 사람은 영생을 얻게 될 것이라고 성경에 주님은 약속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 알죠? 근데요, 건강과 축복의 길이 있음에도 순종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이것을 보면서 참 사람이 그래서 어리석구나, 연약하구나, 때로는 참 고집센 악함이 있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알면서도 뻔히 보이는데도 행하지 못하니 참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구나 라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주님 앞에 나와 그분 앞에 엎드리면, 그분 앞에 순복하면, 그분 앞에 두 손 들면 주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도와주신다고 분명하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라. 주님이 이런 놀라운 은혜를, 이 복된 선언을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것이지. 여러분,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의 삶이 건강해지기를 원하시는 주님, 그 길을 보여주고 계시는 주님, 그분 앞에 우리가 기꺼이 항복하며 순종함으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그 아름다운 계획과 뜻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고 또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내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건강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께 순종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